반갑습니다. 언제나 명품 종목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상승 랠리를 앞두고 이 지지구간 테스트를 하면서 자, 언제 갑자기 6천만 원 돌파할지 모르는 상태로 지속적인 횡보 중입니다. 혹시나 아직도 혼자 투자하셔서 물리시거나 손실 보고 계신가요? 자, 그렇다면 집중하셔야 됩니다. 먼저 코인백화점 수익률 같이 보시죠. 스토리지, 아발란체, 아이오타, 도지코인, 세이, 셀로, 제로엑스, 마지막으로 리플이랑 하이파이까지. 자, 모든 종목들 수익 중인데요. 특히나 최저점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이 스토리지는 최근에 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250%에 가까운 수익률 유지 중입니다. 지금 같은 지루한 횡보장에서 혼자 대응하시다가는 오히려 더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는 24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급등 직전 코인들의 정확한 매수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요, 언제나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이라도 연말 연초 시뻘건 계좌로 물들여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매수매도 타점들로 자, 지금 보시는 수익률 여러분들 계좌로 직접 연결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체인링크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내년 초까지 연속적으로 급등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고요. 제가 정보방에서 드리는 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셔서 수익으로 직접 연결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4시간봉 차트고요. 미리 제가 패턴을 하나 그어드렸습니다. 바로 역 헤드앤숄더인데요. 자, 이 패턴은 연이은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상승 추세로 전환할 때 발생하는 대표적인 패턴입니다. 그런데 이게 초보자분들은 한눈에 파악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짧게 설명 좀 드리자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요 12월 9일을 시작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여기서 지지를 받고 약간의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왼쪽 어깨가 생겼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보통 대부분의 탈출 세력이나 개인 유저들로 인해 다시 하락을 합니다. 이렇게. 하지만 재차 지지를 받고 더 큰 상승이 이어지며 이제 머리가 만들어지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제가 미리 그어드린 요 빨간 색깔 추세선 보이시죠? 바로 넥라인이라고 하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진 후에는 이 저항선을 돌파하며 이제 거래량이 급증을 하게 되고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됩니다. 한마디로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총 이 세 번의 바닥을 딱딱하게 다진 후에 아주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게 되는 전형적인 패턴인 거예요. 정석대로라면 원래 이 패턴의 매수 타점은 오른쪽 어깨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면서 이 넥라인을 돌파하는 시점이에요. 하지만 지금 자리는 넥라인을 돌파하기 전이죠. 자, 그렇다면 제가 왜 미리 잡아드리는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시가총액을 보시면은 무려 11.6조 원에 달하는 대형 코인입니다. 그저 단발성으로만 짧게 먹을 종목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부터 분할 매수에 나서면요, 손익비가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일봉 차트상으로 이렇게 빨간 색깔 5일선과 이 하늘 색깔 20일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를 보여주며 추가 상승 신호가 확실하게 잡혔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와줌으로써 이평선 정배열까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우상향을 꾸준하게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한마디로 이 체인링크는 단기로 봐도 좋지만 스윙 관점도 함께 보면서 지금부터 적극적인 분할 매수에 나선다면 지금 보시는 이 스토리지와 세이코인의 견줄 만큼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산타랠리 코인이 되는 겁니다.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단서를 통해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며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수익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보방은 365일 100% 무료예요. 그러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급등 코인들의 정확한 근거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전부 받아가셔서 여러분들도 함께 이런 수익으로 직접 연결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지금까지 코인백화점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